안녕하세요. 윌입니다. 어, 이 이천팔 년도에 그 financial crisis 왔을 때 개인 투자자들 아니면 일반인들이 Occupy Wall Street라는 구호를 가지고 이 어, 뉴욕에 있는 증권사, 증권 거래소 앞에서 데모했던 그런 뉴스가 있었는데요. 에, 거기에 연장선으로 해서 이번에 그 공매도 많이 하는 헤지 펀드를 상대로 어, 이 레딧이라는 소셜 네트워크를 이용하고 그 다음에 로빈후드라는 그런 그 이제 매매할 때 수수료가 없는 그런 어, 휴대폰 앱 증권사죠. 통해서 어, 이런 이번에 어, 이 개인 투자자들과 공매도 헤지 세력과의 전쟁이 지금 한판 시작된 겁니다. 지난주부터. 그것 때문에 변동성이 커졌고, 이제 이런 상황에서 어, 이 좀 오래된 그 피델리티 같은 자산 운용사는 어떤 투자 아이디어를 내는지 봤더니 어, 여기 일곱 가지 어, 리츠죠. 그 부동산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를 소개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일곱 가지 어, 리츠 주식에 대해서 이제 한번 어, 뭐 간단하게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어, 저 큐 앤 에이 들어 중에서 question 들어온 것 중에서 스팩에 관한 이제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그냥 스팩에 관계된 거는 이제 좀 그 스팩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에, 스팩이 그 어떤 테마를 찾아서 어떤 특정한 회사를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회사를 좀 잘 아는 분들 유튜버가 있으면 좋은데, 마침 어, 이 이제 ACTC 같은 경우에 그거 하시는 분하고 그 다음에 아이피오이 있죠. 소피파이 하는 그거 하시는 이 유튜버가 있어서 그냥 그거는 제가 밑에 주소를 남기는 것으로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어, 스팩 투자하실 때 돈이 많으신 분들이야 스팩 나오는 대로 조금씩 사서 모으면은 어, 각 분야별로 사서 모으면 되게, 되시겠지만 개인 투자자들은 돈이 좀 소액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소액을 가지고 어, 여러 스팩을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은 거기에 해당되는 투자 방법을 하나 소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물론 뭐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음, 이게 이제 어, 이 방법은 옛날에 나온 책이죠. 부자 아빠 가난 아빠의 그 로버트 기요사키가 자기 신규 상장하는 주식 샀을 때 했던 방법인데, 그냥 이런 방법이 있다라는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피델리티 뉴스란에 가시면 항상 피델리티는 좀 어, 안정적인 자산 운용을 하는 좀 전통적인 뭐 아니면 뭐 좀 conservative한 그러한 자산 운용하는 회사죠.
어, 그래서 이렇게 어, 변동성 크고 이럴 때 와서 보시면 이럴 때는 어떤 게 더 좋은지, 뭐 아니면 이럴 때 어떤 거 사는 게 더 마음의 편안을 찾을 수 있는지 이런 걸 이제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번에 적힌 것은 일곱 가지 어, 부동산에 투자하는 회사, 어, 저기 회사죠. 리츠 이티에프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 음, 이런 이유는 아무래도 지금 제로 퍼센트의 그 Fed 준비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자율이 적다는 얘기죠. 그리고 뭐 실질 금리, 금리는 조금씩 올라가고 있지만 그전이 여전히 이제 어, 사상 최저치의 이자율이고, 그다음에 부동산 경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 백신 지금 이제 민주당 정부에서 활발하게 하고 있고, 그래서 어, 이 팬데믹 사태가 좀 조정이 되면 다시 소비가 늘면서 경기 회복이 될 때 혜택 받는 게 부동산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부동산 아, 리츠 이티에프 일곱 가지를 여기 소개해 놨고요. 어, 저는 뭐 이렇게 큰 관심은 별로 없기 때문에 어, 여기 이제 차트로 그려서 어느 것이 상대적으로 좀 우수했는지만 보여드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일곱 가지의 그 리츠 이티에프를 에스피와이, 에스앤피 오백와 같이 그려놓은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일 년치고요. 맨 위에 보시는 것이, 어, 이거는 필요 없을 것 같네요. 하여튼, 예. 그래서 일 년치고, 맨 위에 보시는 것이 에스앤피 오백고 일 년 수익률이 십삼 점 사칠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그 일곱 개 중에서 일 년 수익률이 육 점 오칠 퍼센트가 노란 거니까요. ticker가 브이엔피라는 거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어, 일 년 수익률이 이 점 이팔 퍼센트 수익률 난 것은 여기 보시면 오렌지색이죠. 아이엔디에스 이티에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다섯 가지 이티에프는 마이너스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마이너스 수익률 보인 것이 여기 보시면은 요 일 년 전에는 에스앤피 오백이랑 비슷했지 않습니까? 그, 그렇기 때문에 다시 에스앤피랑 같아지려고 하면은 그만큼 상승력이 많겠죠. 마이너스로 갈수록. 에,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맨 마지막에 있는 것이, 어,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 일 년 수익률 보인 것이 엠오알티인데, 이거는 제 생각에는 이거 빼고 그 다음에 여기, 어, 밑에 있는 그 다음에는 이제 네 가지가 좀 상, 뭐, 어, 에스피, 어, 저 에스앤피 오백처럼 된다 그러면은 수익률, 어, 목표치가 좀 높게 잡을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냥 지금 들어가서 에스피와이랑 비슷하게 가는 걸 생각하시면 앞에 말씀드렸던 이 브이엔, 브이피엔, 아이엔디에스 노란색, 오란색 이쪽으로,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어서 어, 스팩 이게 요즘에 유-, 저기 유행하고, 유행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스팩 상장주 중에서 어, 에이씨티씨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ArcLight Clean Transition이라는 그런 음, 스팩주가 있습니다. ticker는 에이씨티씨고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어, 저한테 질문이 들어와서 말씀드리면, 일단 가격 측면으로 보면 십이 불대에서 삼십 불대까지 왔다가 지금 이십삼 불대로 내려와 있는데, 여기 갭 상승하실 때 보시면, 어, 갭 상승 가격이 한 이십오 불대가 됩니다. 그죠? 어, 그래서 이때를 생각하시면, 그래서 이때 가격이, 어, 이십 불에서 이십오 불, 뭐 십팔 불 요때쯤 되니까 지금 요, 어, 제가 끈 곡선은 십삼 일 평균 곡선인데요. 여기 블루 곡선이 이 십삼 일 평균 곡선 상에서 지금쯤 뭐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쯤 매수하기 좋은 때라고 그냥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는 이쪽 자동차 계통에서 좀 또 뭐 전문적으로 하시는 유튜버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 그 중에 그 자동차 미생이라는 분이 마침 이제, 어, 오늘 날짜로, 어, Proterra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잘 해 놓으셨으니까 제가 그 사이트를, 어, 링크를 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말고 또 스팩주에 대해서 뭐 아이피오 이라는 거, 아이피오 시리즈로 나, 나가는 또 스팩주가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또 아이피오 이라고 요번에 소피파이 그 핀텍에 관계되는 회사인데 그 회사 또 스팩으로 상장하는 것 때문에 또 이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아, 그거는 저기 유튜브 중에서 뱅프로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 제가 유튜브, 어, 사-, 사이트도 링크를 밑에 남겨 놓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그런 거 좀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 통해서 내용을 더 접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음, 이어서 저기, 어, 이 스팩 같이 이렇게 상장하는 주식들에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신규 투자하는 데 있어서 보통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스팩 그 투자하는 그 방법이 있는데, 에, 여러 가지 방법 중에 이제, 어, 제가 이제 제안하는 방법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 그 전에 이제 신규 상장이 좀, 어, 소, 뭐죠? 생소하신 분들 위해서 말씀드리면, 어, 주식이 우리 주식, 주식 시장에 거래가 안 됐을 때 주식 시장에서 거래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을 주식 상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상장하는 방법이 크게 세 가지입니다. 아, 첫 번째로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아이피오입니다. 아이피오는, 어, 이제 우리가 부동산 살 때 부동산, 부동산 중개인이 있듯이 어, investment bank가 이제 그런 중개인이 되어서 어, 투자자들도 모아주고 valuation도 도와주고 그 다음에 그렇게 valuation이 되면 한 주당 얼마가 될 거다라고 해서 그런 이제 모아진 투자자들한테 어, 투자 규모에 따라서 이제 흥정도 해서 이제 주식도 팔아주고 이렇게 해서 투자를 받는 거죠. 그런 아이피오 단계를 거치는데 이 단계에서는 개인은 들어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음, 이 보통 이제 투자 기관들이 이 아이피오 전에 어, 이런 투자 금액에 따라서 어느 정도 이미 벌써 이익을 받고 나옵니다. 그리고 어, 이 아이피오들이 또 마케팅을 잘해서 이 회사가 앞으로 잘 클 것이라고 그런 홍보도 잘 하겠죠. 그러면은 이제 상장하고 나서는 또 이렇게 오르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렇게 됐을 때 이때부터 이제 개인들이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개인들이 이런 이제 더 큰 수익을 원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여기 들어, 이때 들어가고 싶어 하는 그런 욕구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들어갈 수 있게 하는 욕구를 충족시키는 것이 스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팩은 음, 먼저 어, 투자할 테마를 정합니다. 그래서 뭐 전기 자동차에 투자하겠다든지 어, 핀텍에 투자하겠다든지 이런 테마를 정해서 어, 테마를 정한 데에 대해서 사 람들로부터 돈을 투자를 받습니다. 그래서 스팩으로 주식을 만들어서 스팩을 상장을 먼저 합니다. 그래서 이, 이 돈, 모인 돈으로 그 다음에 그 인수합병하는 거나 하는 회사를 정하죠. 그래서 그 회사를 만약에 이제 인수합병 되면 그때부터 이제 어, 이 회사는 어, 스팩에서 그 회사의 주식으로 이제 돼서 그때 어, 그러면 이제 이 과정을 통해서 어느 회사를 사겠다라는 그런 어, 얘기가 나오면 주식이 또 상승하죠. 그러다가 그 회사를 또 인수합병이 완성되면 또 이제 그 회사에 또 그런 어 뭐죠? 인수합병이 됐다는 뭐죠? 스팩으로 상장이 됐다는 얘기를 통해서 또 주가가 상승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valuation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아이피오처럼 하는 건데 아이피오의 이 전, 전 단계를 어, 기관 투자자처럼 참석하고 싶은 개인들의 욕구에 맞는 게 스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direct offering은 이런 단계 없이 회사 자체가 처음부터 어, 투자자들을 기관이든 개인이든 투자자들을 모아서 어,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상장을 시작하는 것이 direct offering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음, 이 팔런티어가 여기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어, 스팩을 가지고 이제 투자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하나 소개해 드릴 것은 어, 먼저 이제 스팩으로 뭐 지금은 뭐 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씨티씨라든지 그다음에 아이피오 계열이 있죠. 아이피오 이가 지금 소피파이 어, 저기 스팩으로 상장한다 그래서 주가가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게 되었을 때, 아, 그렇게 이제 처음에 하겠다고 했을 때 드-, 들어가신 분도 계시고, 인수할 그 회사를 상장할 주식을 선정했을 때 들어가신 분도 계실 건데, 어, 뭐 그러면은 이제 이 보통 스팩에 처음에 우리가 예, 스팩 주식을 하나 상장해서 만들었습니다 할 때 들어가신 분이 계시고, 테마 이 회사를 인수할 거예요, 어, 인수해서 상장할 거예요 라는 뉴스가 나왔을 때 들어가신 분이 계시고, 그래서 상장이 되었습니다 하실, 하실 때 들어가신 분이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아이피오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주가, 주가는 이제 그 다음부터는 회사의 에, 실적에 따라서 움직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단계가 있는데, 보통 이 단계가 아이피오가 완전히 완료됐을 때 상-, 단계로 보시면은, 어, 이 일 번 단계, 이 번 단계, 삼 번 단계가 있다고 생각하시면은 일 번이나 이 번 단계에, 어, 들어가신 분들이 만약에 이 뭐 투자금이 백 불이라고 생각하시고요. 백 불인데, 음, 쉽게 해서 이 일 번, 이 번을 거쳐서 삼 번 아니면 삼 번 이후에 어느 단계에 이제 뭐 단기겠죠. 이백 불이 되었다고 이제 가정해 보는 것입니다. 가정해 봤을 때, 어, 그러면은 이 처음에 백 불로 투자할 때, 어, 나는 백 퍼센트, 즉 이백 불일 때는, 어, 투자금 회수하겠어 라는 세-, 이제 목표를 정하신 분이라면은 이때, 어, 여기서, 어, 백 불은 그대로 그 주식에 남겨놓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회사가 계속 성장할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 주식 오 퍼센트 팔아서 오십 퍼센트 팔아서 회수한 백 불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백 불이 다시 새로운 스팩을 시작하는 주식 일 번으로 다시 재투자할 수가 있죠. 그럼 이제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제 스팩을 만약에 제가 열 개를 투자했다라고 하면은 보통 신규 이런, 어, 회사에 열 개를 투자하면 보통 평균 확률이 한 두 개 정도나 그 이상이 성공할 확률이 있다는 겁니다. 즉 이제, 어, 테슬라처럼 보이는 회사 열 개를 투자하면 테슬라처럼 돼서, 되는 회사가 두 개 정도 된다는 것이죠. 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는 것이 이제, 어, 스팩 투자의 한 방법이라는 걸 아시고요. 그러면 이제 이것은 잘 됐을 때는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잘못됐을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만약에 상장했는데 올라가다가 아, 뭐 니콜라나 이런 일이 생겨서 주가가 막 떨어지게 되면은 그때는 이것도 어, 미련 없이 팔겠죠. 왜냐하면 이, 이 사람한테는 백, 열 개 중에 한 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때는 이때 이, 나, 이런 사람들이 나오게 되면은 주가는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투자했을 때 회사 하나 꼼꼼하게 보고 집 살 때처럼 주식을 투자하는 반면에 이 신규 상장된 이런 주식들 살 때는 열 개 중에 두 개만 괜찮으면 되니까 그 어, 집 하나 살 때보다 더 덜 꼼꼼하게 보고 확률적으로 두 개를 맞추게 되면 되기 때문에 어, 이럴 때 어, 뭐죠? 장기로 가지고 있지 않고 이제 바로 손실 처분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이 많아지면 어, 이런 것이 많아지면 나중에 이제 하락 기미만 보이면은 전체적으로 다 이런 식으로 팔려고 하는 사람도 많아지겠죠. 그래서 더 큰 폭락이 더 빨리 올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투자 방법은 이렇고, 그 다음에 왜 사람들이 아 이게 위험하냐 이런 얘기하는 것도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맨 마지막에 시장의 경기 주기에서 고위험 고수익으로 갈수록 경기 상승의 끝이 가까워진다라는 얘기를 어, 마지막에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음, 지금 스팩 어, 여러 가지 보시는데 어, 거기에 대해서 어, 이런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원금을 회수하는 방식으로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걸 아시고 음, 아이디어를 내셔서 조사하시고 해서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Love once more, thank you twice.